지난 이야기. 갑자기 방송을 하다 노망이 난 건지 프로에 도전하겠다는 광기지노. 그래가지고 CTD라는 크루에 들어가 프리미어를 두 번을 떴으나 두 번 다 실패하고 마는데, 하지만 이번엔 갈고 닦은 실력으로 승리에 도전해보려고 한다.
그래서 못 먹겠다 야.
피스톨 라운드는 A 러쉬 뛸 거야 우리. 사이퍼만 빼고 다 러쉬 뛰고 사이퍼는 그때 high mid 찔러줘.
알겠어. High mid요? 내가 혼자서 mid 또 혼자 가야 되구나.
4대5 게임 let's go.
이번 라운드는 그냥 일로 발로 걸고 라운드 시작하자마자.
왼쪽 봐, 아 오른쪽 봐줘, 오른쪽.
오픈
CT 먼저.
CT 있다, CT 있다.
CT, CT.
아 114, 114, 114. 슈퍼로, 슈퍼로. 저거에 뒤져야 진짜. Nice.
Nice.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아 이번에 mid 먹고 와.
나한테.
어, 여기 사운드 하나 들린다.
야야야, 시작 mid. 야,
야, 시장 드론, 시장 드론.
오케이, 오케이.
High mid 쏘봐.
어, 야, 나 진탕 맞았다, 진탕 맞았다.
아, sorry.
나 진탕.
나 진탕에 불러.
봐줘야 돼, 봐줘야 돼, 봐줘야 돼.
아.
나 리콘 쳤어. 같이 해봐.
찐 말자.
Nice.
팀메이스 좋다.
Teammate 뭐라고?
팀메이스
좋대.
발음이 얼마나 병신 같으면은 팀원이 못 알아들을까요?
한글 공부를 핑크퐁으로 했답니다. 바로 갈게. 진탕? 인 가 아니면 도와줘. 귀엽다.
아, mid 한 명 나오네.
못
아, 이렇게 나오네.
스파이크가
에이, 난 눈에 뵈는 게 없어. 개새끼들 다 죽여버릴 거야. 일로와 이 개새끼들아. 일로와 이 개새.
Nice. 까비. Nice try.
이 방구석 백수새끼 2만원에 판매합니다. 시발.
Mid 한번 건드려 볼래? 야 브리치 이쪽 와서 마켓 쪽에다가 진탕 걸고 네온 그냥 그대로 따라 들어가 봐.
오케이, 오케이.
High mid 연막침. 어.
야, 너네랑 템포.
야, 사이퍼 총사. 너 혼자 가서 솔킬 따볼래?
야, 소바 A. 야, A 두 명.
아이고.
아, 지랄. 아. 너무 투탭이야.
하나, 둘, 셋. Nice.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풀 있다.
설끝.
반풀이야.
반풀이야.
가자.
아이고, 반풀이라니까.
존나 아깝다. 삼각김밥은 좀 챙겨가지고 브리치야.
단순하게 B rush.
나도.
이번엔 단순하게 B rush.
야.
아이고.
소바 mid.
여기서 이렇게라도.
미안하다. 프레시. 아, 왜.
앞에 없어.
진호야, 양심이 있으면 나가라.
세이지 잘랐어. 한 명 더 했어.
야, 시장 나랑 같이 퍼자, 누구.
잠깐만, 팔아 써줄게.
오케이, 하나, 둘, 셋. 들어. 누가 남아. 사이프 남아.
어우, 뒤질 뻔했네 이거.
안 싸워도 돼, 안 싸워도 돼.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안 싸워도 돼, 안 싸워도 돼.
야, 야, 뭐면 140.
나이스.
160이구나.
야르.
아, 오면 160인데. 아.
어? 160이면 세이지 1 먹었네.
어?
야, 오딘.
CT 살린다, CT 살린다. CT들의 mid들.
나이스.
나이스 서진.
빼도 빼도.
거기까지 서진, 서진 거기까지.
거기까지, 거기까지.
연막 치고, 연막 치고 같이 해, 연막 치고 같이.
아, 전전.
리콘 있어. 리콘.
아이고.
아니야, 전전하지 마.
사이트.
최대한 뻥이. 아이고.
아이고.
까비.
까비.
아, 할만한데 왜 이렇게 못하냐. 아, 존나 아쉽다.
너 오늘 서진이 형 폼 뭐지?
오딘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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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딘이네.
오딘이야. 무슨 폼이야, 오딘이야.
그러니까 오딘 폼이 좋다고.
오딘 폼이 있었구나.
오딘도 폼이 있어?
너 1대1 뜰래?
오딘은 날먹이야.
오딘으로?
어, 그래? 그래.
너 말고 임마 이씨.
서진아 들어와.
프리미어 경기장에서 결투장으로 바뀌어버렸다.
CT로 빠짐.
확인.
CT들, CT들.
나 mid 남을게.
아, CT 하나 더. 하나 더, 쌈 싸먹어, 쌈 싸먹어. nice. 야, 에이클, 에이클 설해. 서진아, 설이야. C 앞쪽 하나 더, CT 쪽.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베이스, 베이스, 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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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
거기 가만히 째고 있어 그냥.
아, 너 조용히 해봐.
나왔으면 좋겠다.
가지 말자.
안 가도 돼. 가면 뭐야?
안 갈 거야.
주마등이 보일 것 같아.
아, 씨바.
아, 씨발.
오면 죽어, 오면 죽어, 오면 죽어, 오면 죽어.
갈겨, 갈겨.
nice.
그렇지.
nice.
좋다. 야, 진짜 까줄게. 어디다 까줄게. 깠다.
nice 진타.
안 싸워도 돼, 안 싸워도 돼. 안 싸워도 돼?
어. 여기 사이트 한 명.
괜찮아, 괜찮아, 이겼어, 이겼어. 나이.
nice.
뭐야, 오늘.
내가 다 긁어놨어, 서진아. 그래드 nice.
어. 나이.
아.
뭐야?
야, 거기들, 둘.
붙어있다, 붙어있다.
핑 있는데? 야, 진우야, ping 있어 너.
하나 더, 하나 더.
나이스.
nice.
야, 좋다, 이거. 이득인데?
nice.
나이스.
이거거든.
가보자.
CT 지킬게. 같이 해봐.
나 공 쓸게.
야, 내가 같이 해볼.
공.
앞에 없어.
하나, 둘, 셋. 아, 나 진탕, 나 진탕.
오케이, 오케이.
야, 메인에 셋.
한 명 더. 사이트 하나.
나이스.
메인들. two main, two main, two main.
웨이. 해체해볼래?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
핑, ping, ping. 반풀 됐어.
나 반 풀었어. 반 풀었어.
반풀 했어. 리콘 갔다.
해볼래?
내가 해볼게.
아.
진호핑 있어.
핑 있어?
나이스.
예.
힘들어.
수고하셨습니다.
야, 일시오 강심장 존나 멋있다.
와, 지렸다. 존나 트롤했지만 잘했다, 광기지노.